아프리카돼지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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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리카 돼지 열병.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아프리카돼지열병 확진 사례가 9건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최근 나흘간 강화도에서만 모두 5건의 확진 판정이 나왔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일락TV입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 지금 100%의 치사율이죠. 우리나라에서 이게 이례가 없을 정도로 심각한 질병이 등장했는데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초비상상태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얼마나 무서우며 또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발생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프리카? 네, 맞습니다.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사실 아프리카에서 유래되어 가지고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는데요. 이 병에 걸리면 돼지들이 보통 순식간에 41에서 42도의 고열이 나거나 숨을 잘 쉬지 못하거나 한데 겹쳐 있거나 귀나 몸 주변에 출혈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근데 혹자는 또 이렇게 말해요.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구제역이랑 비슷한 게 아니냐, 구제역처럼 시간이 지나면은 어차피 해결되는 병 아니냐. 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이 병. 제가 한번 이해하기 쉽도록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구제역의 차이점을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제역이 수류탄 정도의 힘을 갖고 있다면요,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무려 핵폭탄급의 힘을 갖고 있어요. 수류탄과 핵폭탄의 차이라는 것은 그만큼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어마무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구제역은 지금 백신이 개발되어서 상용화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은요, 백신이 아직도 상용화가 안 되어 있습니다. 백신을 위한 바이러스 분석조차 제대로 되고 있지 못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물론 최근 국내에서도 이 백신을 만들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이게 아직 초기 단계에 그치고 있거든요. 보통 백신을 만드는데 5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감안하면 지금 당장 백신이 나올 것이란 기대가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이죠. 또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 자체가 굉장히 변화무쌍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분석이 하고 싶어도 하기 정말 까다롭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구제역과 다르게 이 병에 걸리게 되면요, 거의 99.99999% 돼지가 죽게 돼요. 네, 맞아요. 거의 다 죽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구제역은 그래도 백신을 접종을 안 했더라도 포유자돈을 중심으로 폐사가 있을 뿐이지 대다수 성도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회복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아프리카돼지열병은 성별이 어떻든 얼마나 오래 살았든 간에 거의 예외 없이 모두 폐사하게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게 보통 일주일 이내에 뚜렷한 증상 없이 갑자기 폐사하게 되니까 이게 아프리카돼지열병 때문인지 다른 병 때문인지 농장주분들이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큰 문제점은 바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돼지가 죽은 이후에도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의 죽지 않는 좀비 바이러스라 봐도 무방할 정도인 것이죠. 보통 바이러스는 숙주가 죽으면 약해지는 게 정상이에요. 하지만 아프리카돼지열병 바이러스는 숙주가 죽어도 바로 죽지 않는 강력한 녀석입니다. 피부나 지방의 300일 이상, 저온 상태의 혈액에서는 무려 1년 반 이상이나 감염력을 갖고 있어요. 또 건조 상태의 고기뿐만이 아니라 절인 고기에서도 상당 기간 바이러스가 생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요, 바이러스가 거의 좀비 바이러스예요. 아주 그냥 목표물이 새로 나타날 때까지 끈질기게, 지독하게, 악독하게 살아남는 거죠. 그럼 이 사상 초유의 문제가 되고 있는 아프리카돼지열병, 지금 우리나라에 어디까지 퍼져 있는 상황일까요? 아프리카돼지열병이 국내에서 최초로 발생한 것은 9월 17일 경기도 파주시 연다상동에 있는 한 농가였습니다. 이후 현재까지 불과 열흘 만에 국내 발생이 9건이나 생겼습니다. 경기도 북부에 이어 인천 강화군, 그리고 강화도 옆에 있는 석모도라는 섬에서 추가 확진 판정이 지금 나왔어요. 그런데 신기한 건 석모도의 돼지 농장은 이미 폐업된 상태고 또 돼지도 단 2마리밖에 있지 않았습니다. 여기 석모도라는 섬은 외부와의 통로는 석모대교 다리가 유일하고요. 그리고 이 다리가 도로폭이 매우 좁은 데다가 차량 통행도 별로 많지 않은 곳이에요. 정부에서도 이게 추측하기가 정말 어려운 거예요. 지금 별의별 추측이 막 난무하고 있는데, 그럼 이게 도대체 어떤 경로로 들어오게 됐는지 제가 한번 그 원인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물에 의한 감염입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된 지역의 지도를 보면 국경지대 근처에서 다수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먼저 발생한 아프리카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국경지대에 접해 있는 임진강을 통해 멧돼지 사체 또는 분뇨에 의해서 유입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9월 27일자 조사 결과에 따르면 임진강, 한탄강, 한강하구 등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되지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물에 의한 감염 가능성이 처음보다는 꽤 낮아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태풍 링링에 의한 감염입니다. 이번 태풍 링링이 그 어느 때보다 기록적인 강풍을 불었다는 것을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요. 전문가에 따르면 북한 지역에 있는 분비물이나 사체 부스러기 같은 게 태풍 바람을 타고 우리나라로 내려왔다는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석모도라는 섬을 방금 제가 설명드렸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화도 본섬과 떨어진 곳에 있기 때문에 차량 유입도 거의 없고 또 돼지 사육수도 겨우 2마리에 불과한 곳입니다. 또한 발생된 지역의 순서가 불규칙적이에요. 넓은 지역에서 또 동시다발적으로 발생되고 있어서 태풍에 의한 감염이 정말 맞지 않냐라는 이런 의견에 지금 많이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오염된 잔반을 돼지에게 급여했기 때문이라는 의혹입니다. 덜 조리된 돼지고기, 건조, 훈연, 염장 처리한 돼지고기, 돼지의 혈액, 돼지에서 유래한 사체 잔반 등을 돼지에게 급여하면 이게 질병이 전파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된 이후에 의심 신고가 접수된 몇몇 농장에서는요, 잔반이 아닌 일반 사료만 급여하고 있었다고 해요. 즉, 잔반에 의한 전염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지만 모든 농가가 다 잔반 급여한 농가는 아니었기에 딱 이 원인 한 가지로만 결정 지을 수는 없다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번째, 야생 멧돼지에 의한 감염. 맨 처음 돼지열병이 발생했을 때는요, 감염된 멧돼지가 사육농장 돼지한테 전파했다는 의견이 우세했었어요. 하지만 이게 실제로 국군이 경계를 서고 있고 또 철조망으로 가로막힌 이 비무장지대에서 멧돼지가 통과해 넘어왔다, 그런 확률은 사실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멧돼지가 강을 헤엄쳐 건너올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환경부의 조사에 따르면 전국에 있는 멧돼지 1천여 마리에서 바이러스가 전혀 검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충청남도 홍성에서 의심신고가 접수되었는데, 불행 중 다행히도 음성 판정이 나와서 아직까지는 충청남도까지는 퍼지지 않은 상황이라고는 합니다. 그래도 이게 아프리카돼지열병 잠복기가 최대 21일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정부나 또는 여러 기관 단체에서 이 전염병을 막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더 이상 퍼지지 않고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